안녕하십니까, 이동한티비입니다. 오늘은 지구의 종말이 닥쳐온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프랑스 파리에서 유엔 생물 다양성 과학기구 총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세계 오십 개국 과학자 백사십오 명이 참가하여 천팔백 페이지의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인간의 끊임없는 소비가 자연계를 파괴하고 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 종의 멸종률은 지난 천만 년 동안 평균 수십에서 수백 배 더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과학자들은 지구상의 팔백만 종의 동식물 가운데 백만 종이 멸종위기에 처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멸종위기종 대부분이 인구 증가와 환경 파괴로 인해 빠른 속도로 보금자리를 빼앗기고 있어서 국제적인 공동 대응이 시급하다고 합니다. 이번 연구 보고서는 일만 오천 편 이상의 논문과 정부 보고서를 토대로 작성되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를 기준하여 양서류 종의 사십 퍼센트, 침엽수의 삼십사 퍼센트, 포유류의 이십오 퍼센트가 멸종위기에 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 세계 바다의 산호초는 백오십 년 전과 비교해 분포 면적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네팔, 인도 등 아시아 지역에 서식하는 벵골 호랑이도 밀렵과 서식지 감소로 오십 년 내에 멸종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학자들은 멸종 생물이 증가하는 원인은 자원고갈, 기후변화, 환경오염 등을 꼽았습니다. 아이피비이에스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일억 헥타르의 열대 우림이 사라졌으며 이는 한반도 면적의 다섯 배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그동안 지구의 역사에는 총 다섯 차례 대규모 생물 멸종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사억 사천삼백만 년 전 오르도비스기 대멸종이었습니다. 해수면의 하강과 기온의 하락으로 지구 생물의 팔십오 퍼센트가 멸종되었습니다. 두 번째가 삼억 칠천만 년 전에 데본기 대멸종이었습니다. 바닷물의 무산소화와 그리고 기온 하락으로 지구 생물의 육십오 퍼센트가 멸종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억 사천오백만 년 전 페름기 대멸종으로 가장 큰 대멸종이었습니다. 해수면 강하와 산소 농도 저하로 해양 생물 구십오 퍼센트, 육상 동물 칠십 퍼센트가 멸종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이억 천오백만 년 전 중생대 토라이아스기의 대멸종이었습니다. 기후변화와 기온 상승이 이산화탄소 분압으로 지구 생물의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다섯 번째가 육천오백만 년 전 화산 폭발과 소행성 충돌로 당시 지구 생물의 칠십 퍼센트가 멸절했다고 합니다. 이때 삼십 미터 이상 되는 공룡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번 제육 대멸종은 인류에 대한 자연 파괴로 지구의 온화와 속, 온난화 속도가 빨라지면서 대멸종이 임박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지구의 이변은 지구상에 생존하고 있는 인류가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지구 생태계의 재앙의 책임은 인간에게 있습니다. 인류는 더 이상 난개발과 환경 파괴를 멈추고 자연과 공동 생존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인간은 자연에서 와서 자연에 살다가 자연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자연을 어머니라고도 하고 제이의 자기라고도 합니다. 인간의 지능이 저급한 원시시대는 자연이 인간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인간의 지능이 발달하면서 자연이 인간의 정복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인간이 과학을 발달시키면서 하늘과 땅과 바다를 먼저 정복하기 위하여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연이 파괴와 점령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인간은 자연 속에서 공기를 호흡하고 물을 마시고 음식을 섭취하고 살면서 그 고마움을 몰랐습니다. 이제는 인간의 과욕이 지구 종말의 재앙을 불러오고 있다는 과학의 발달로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지구온난화를 초래하고 빙하가 녹고 해면이 높아지는 등 수많은 동식물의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지구는 인간이 생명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어머니 뱃속과 같습니다. 자연환경 속에 있는 수많은 생물과 무생물도 인간과 공생해야 합니다. 지구가 임종을 맞이하기 전에 인류는 자연을 사랑하며 함께 사는 본연의 입장과 자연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시급한 인류의 당면 과제입니다. 감사합니다.